안녕하세요. 잘생긴 스즌입니다. 중학생 유튜버 입문기. 친구랑 놀러 나왔는데 밖이 너무 추워요. 1도라는데 지금 오늘 날짜가 지금 2월 3일. 오늘 너무 추워요. 어제도 춥고 엊그저께도 춥고. 아, 이 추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. 너무 춥다. 아. 여기는 놀이터예요. 지금 너무 추워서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 너무 추워요. 아, 춥다. 유튜버들 새삼 존경스럽네요. <laughs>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. 오늘 처음이어가지고 주저리 주저리 말만 늘어나왔는데 다음에는 제 친구 소개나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